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 현재 정어, 전국 영업용 화물차 넘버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인용달, 개인용, 개인 화물 소형 영 점 오 톤에서 일 점 이 톤까지를 말합니다. 양수자 사는 사람 기준으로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명절 전이라 명절 후엔 어떨지 궁금하네요. 활성화는 되겠죠. 그리고 개별 화물, 개인 화물 중형 이 점 오 톤에서 십육 톤 이하는 양수자 가격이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거래되지만 연식이 낮은 거는 조금 올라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복비는 받지 않지만 부대비용은 추가 발생됩니다. 참고하세요. 그리고 십 톤 미만 일반 화물 가격은 삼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일반 화물 이십오 톤 양수자 가격은 삼천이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추레라, 추레라는 오천만 원에 거래되지만 거래가 뜸한 상태입니다. 주선면허, 주선면허는 계속 올라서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 화물 덤프, 중기 덤프가 아닙니다. 화물 덤프입니다. 화물 덤프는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며 레카 일 톤 양수자 가격은 천이백만 원이지만 거래가 뜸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수차 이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문의는 많이 오고 있으며 차량도 여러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영업용 차량 및 넘버까지 매입, 매매하며 위탁 판매도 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면 성실히 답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추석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